그 한 건물 앞에 꽃 파는 할머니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나이도 많고 주름도 지고 허름한 옷차림에 꽃 파는 할머니였어요. 그런데 늘 밝은 표정으로 꽃을 이제 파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주위 사람들이 되게 그 할머니를 보면서 이제 기뻐하고 그렇게 좋은 하루를 시작했다고 해요. 하루는 그 건물의 주인이 지나가다가 이제 그 할머니께 말을 건 거죠. 할머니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이렇게 늘 표정이 밝아 보입니다라고 얘기를 이렇게 걸었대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사장님, 제 근심 걱정을 트럭에 담으면 아마 100트럭은 될 겁니다. 근데 부자가 이제 또 그 건물 주인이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표정이 늘 밝으십니까? 비결이라도 뭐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대요. 할머니가 하는 말이, 저는 고통이 닥치면 예수님께서 무덤에 머물러 계셨던 사흘을 생각하며 사흘 동안 기다립니다. 사흘이 지난 뒤에 어김없이 새로운 해가 뜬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어느 이름 모를 그 할머니의 이 삶의 간증을 이제 최근에 접하게 됐는데 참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죠. 저와 여러분도 이런 넉넉한 믿음, 어떤 삶의 고통이 있다 한다 하더라도, 시련이 있다 한다 하더라도 주님을 기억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할 거예요. 아마 그렇게 원하고 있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우리 인간의 삶은 참 근심과 걱정이 두려워할 일이 참으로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곧 닥쳐오고 있는 2학기 중간고사가 참 걱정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아마 온라인 듣고 있는 친구들도 예배를 참석 못하고 뭐 학원에 있다든지 인강을 듣는다든지 이럴 것 같은데, 또 이런 문제들뿐 아니라 뭐 인간 관계의 문제들, 뭐 친구 관계, 또 진로에 대한 고민들, 또 가족들 간의 관계의 문제들, 또 직장, 우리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 생활, 그리고 배우자 문제, 결혼 문제, 자녀 양육 문제, 건강 문제, 또 노후의 문제 등등 참 이거 인생의 이런저런 문제들을 이렇게 생각하고 이거에 이렇게 닥쳐가지고 이거 해결하다 보면은 어느새 이제 나이가 흰머리가 들고 죽음을 앞두고 있는 게 참 인생인 것 같아요. 크리스찬들도 인생을 이렇게 살다 보면은 걱정되고 두려워하는 그런 일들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있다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과 차이점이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그 예화 속의 할머니처럼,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 할머니 있잖아요. 그 할머니처럼 어떠한 인생의 고통과 시련이 있다고 해도 그거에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게 크리스찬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보게 되죠. 아브라함, 다윗, 다니엘, 바울, 그 인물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삶이 호화로운 대저택에 살았습니까? 몇 억짜리 무슨 차를 몰고 다녔습니까? 그게 아니었죠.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정말 비참한 인생을 살아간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바울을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많은 학식과 많은 어떤 성공할 수 있는 여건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바보 같은 삶을 살다가 간 거거든요. 근데 그들이 이렇게 했었던 이유는 뭐냐면, 이 인생이라는 게 늘 고통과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데 무엇이 정말 중요한 가치인지를 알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택하는 삶을 이렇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시편 57편을 읽었는데 우리의 인생에 여러분도 알다시피 오늘 아침에 이제 엄청난 이런 슬픈 소식을 들었잖아요. 그렇게 계획하지 않는 어려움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걱정거리가 생길 수 있어요. 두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랬을 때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걱정과 근심, 두려움이 엄습할 때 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가보시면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남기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세상이 주는 것과 달리 내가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 세상이 주는 평안이 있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평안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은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라 나의 평안을 남기겠다. 그러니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면 먼저 이 세상이 주는 평안이 뭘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세상 사람도 어떨 때 평안하다고 느낄 것 같아요? 뭔가 조건이 완벽했을 때, 걱정, 근심거리가 전혀 없을 때 일시적인 평안을 좀 느끼죠. 그죠? 자기가 꿈꿔왔던 어떤 일이 달성이 된다든지, 뭐 갑자기 많은 재물을 얻게 된다든지, 뭐 그렇게 어떤 자기가 많은 것을 소유하고 누릴 때만이 평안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심지어 요즘 이 자기 개발 그런 거에 이렇게 심취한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요. 하루에 10번씩 노트에 이렇게 적는다고 합니다. 나는 행복하다. 모든 일은 가능하다. 나는 풍족하다. 참 고마운 세상이다. 된다. 나는 반드시 잘 된다. 10번씩 쓴대요, 이거를. 평안하고 뭔가 안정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과연 이런 행동이 영원한 평안과 또 행복을 보장해 줄까요? 우리는 아니라는 걸 알고 있죠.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평안이에요. 어떤 조건에 만족돼서 그때 일시적으로 느끼는 평안이 아니라 그 조건에 관계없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 못 설명할 수 없는 그 평안함, 그걸 우리가 누리고 그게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이 평안이 무엇인가? 먼저 로마서 5장 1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는도다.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평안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 이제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는 것, 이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모든 인간에게 내려진 죄와 사망 그리고 심판의 형벌이 모든 인간에게 운명처럼 처해져 있거든요. 그런데 그 심판의 형벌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받아들이고 그걸 믿음으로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받아들였을 때, 신뢰했을 때 그 일이 모든 게 가능했었잖아요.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평안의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는 건데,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그 믿음을 통해서 나의 행위와 어떤 나의 조건에 관계없이 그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겠다 하는 그 구원의 기쁨, 이것이 먼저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평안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두 이 평안을 누리고 있죠. 맞습니까? 네. 근데 두 번째가 더 중요해요. 크리스찬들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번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분명히 나는 이제 구원 받았다는 확신이 있어요. 있죠. 그런데 이게 생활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내 생각과 관계없는 어떤 문제들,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갑자기 일이 막 틀어져 버리고 막 이랬을 때 덜컥 걱정부터 되죠. 그리고 막 두려움이 찾아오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평안은 무엇이냐면 그런 삶의 고통과 근심, 걱정, 두려움 가운데서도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그걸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걸 이제 누리지 못할 때가 많죠. 그게 왜냐하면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이게 좀 말이 좀 아이러니한데, 우리가 구원 받는 거 어떻게 생각하면 되게 쉽게 받은 것 같아요. 그렇죠? 침례 받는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실제적인 우리의 삶 가운데 걱정되고 두려움이 일어났을 때 정말 예수님을 신뢰하는가? 내 안에 정말 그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상황에 관계없는 기쁨과 평안을 주시겠다고 이미 약속하셨는데 내가 그걸 누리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참 많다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본문을 좀 설명할 건데요. 강의를 할 건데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론적으로는 알겠습니다. 믿음으로 나의 행위와 관계없이 구원받은 자에게 먼저 하나님과의 화평을 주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을 지금 살아가는데 조금만 일이 틀어지면 걱정부터 들고 두려운 마음이 생기고 이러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시편 본문에 보시면요, 다윗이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주고 있습니다. 시편 57편에 보시면 그 처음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악장에게 준 다윗의 믹담, 뭐 알다스쳇 하면서 그가 사울을 피하여 동굴에 있을 때 지은 시, 이렇게 적혀 있죠. 이 시편 57편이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이제 동굴에서 숨어 있었을 때 지었던 이 기도의 노래라는 거예요. 자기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그냥 사울 왕이 본인을 미워하고 이렇게 시기 질투해서 쫓겨다니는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광야에 이 다윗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되면서 사울이 3,000명의 군사를 데리고 죽이려고 찾아온 거죠. 그 한 사람 잡고자. 그랬을 때 이제 동굴로 숨었어요. 그 동굴에 숨어서 이런 긴박한 상황에 두렵잖아요. 곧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걱정도 되잖아요. 근심도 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어떻게 주님께 기도했는지 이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지혜를 배우고 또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근심과 두려움이 올 때 어떻게 해야 되냐? 1절을 봅니다. 오 하나님이여, 내 혼이 주를 신뢰하오니 내게 긍휼을 베푸시고 내게 긍휼을 베푸소서. 하나님께 긍휼을 간구하라는 거예요. 같이 따라 해볼까요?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자.
네, 걱정되고 근심되고 두려운 일이 생기잖아요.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인간적인 거예요. 이게 나쁜 게 아닙니다. 다윗조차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구원받은 다윗조차도. 긴박한 상황이니까, 걱정되고 두려운 상황이 오니까 주님, 제가 주님 신뢰하는 거 알고 계시죠? 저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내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어요. 강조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두 번째 2절 가봅니다. 걱정과 근심, 두려움이 올 때 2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로다. 아, 이 모든 일이 나를 위하여 하셨구나. 여러분, 이런 고백이 나올까요? 내가 계획하지 않은 일들이 막 펼쳐져서 너무나 지금 두렵고 걱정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막 불안한 마음이 있는 상황에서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이 모든 것을 이루셨구나. 사울이 쫓아오고 3,000명의 군사가 이제 동굴로 쳐들어올 상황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이렇게 하셨구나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도 이런 고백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가보면 구원받은 자들의 삶이 어떤 삶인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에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내가 살고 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모르시는 것 같죠? 좀 그럴 때가 있거든요. 설마 이런 사소한 것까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관심을 기울이실까? 수행평가 이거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그런 것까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관심이 있으실까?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이 인정하지 않을 뿐이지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기억하고 그렇게 고백을 드려야 돼요. 다시 본문 가보세요. 자, 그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윗이 이제 의지를 발휘해서 7절 가보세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하나님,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근심, 두려움, 걱정이 올 때 마음에 확정을 해야 돼요. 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긍휼히 여겨주신 분이시지. 그리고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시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내 마음을 정해야 되겠다. 여기 보면 확정, 픽스라고 되어 있죠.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고정시키고 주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5절과 11절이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동일한 내용입니다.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하늘들 위로 높여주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 위로 높여지시기 원하나이다. 내 생각과 전혀 관계없는, 내 계획과 전혀 다른 일들이 펼쳐져서 근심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 제 마음은 이미 주님께 고정되어 있습니다. 나의 상황에 지금 내 앞에 펼쳐져 있는 이 일들로 인해서 제가 두렵거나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을 오히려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길 원합니다라고 고백을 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말 놀랍게 다윗이 이 고백을 하고 나서 여러분 이제 이 관련된 말씀을 사무엘기 상하에서 읽어보시면 다윗이 아주 담대하게 사울을 대하는 모습이 그 동굴 속에서 나오거든요. 마찬가지예요. 다윗에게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뭔가 두렵거나 걱정되거나 하는 일들이 분명히 없다면 다행인데 조금이라도 있다고 한다면은 이 세 가지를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겠어요. 뭐라고요? 첫 번째, 주님, 저는 여전히 주님을 신뢰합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너무나 힘드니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주님, 이 모든 일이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걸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그러니 저는 이제 제 마음이 주님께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높여지시길 원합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한다면은 걱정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 그것이 오히려 바뀌어서 평안으로 여러분의 간증으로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제가 <clears throat> 설교 초반에 좀 기도하면서 너무 감정이 북받쳐가지고 그랬는데, 우리 지체잖아요. 알고 있죠? 우리 중등부 친구들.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얼마나 그 마음이 슬프겠어요. 예상치 않은 걱정과 두려움이 찾아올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이 모든 일을 그 아이와 그 가정을 위해 하셨다라는 걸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이제 이 설교를 그 친구가 듣게 된다면 이런 고백이 나오는, 그래서 주님을 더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불과 1년 전의 일이거든요. 같이 교제하고 같이 뭐 놀다가, 여러분 아마 이 중에는 같이 공놀이 하다가 막 싸우고 이런 친구도 있는 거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 누가 예상을 했겠어요? 그럼 나에게 그런 일이 안 벌어질 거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마무리할 건데요. 참 이 크리스찬들의 삶이 녹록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잠시도 모든 문제가 없는 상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 늘 잔잔한 문제도 주시기도 하고, 갑자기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가족의 죽음이라든지 이런 문제를 주시기도 하는데, 그 문제의 크기를 훨씬 뛰어넘는 주님을 바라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를 위해 하신 줄 제가 믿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